까치야 까치야 놀이를 해봅시다. 먼저 신문지를 뭉쳐서 야구공 크기의 공을 여러 개 만드세요. 그리고 신문지 공을 던지고 바구니로 받는 연습을 합니다. 공을 던질 때는 손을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서 던지고, 공을 받을 때는 바구니를 기울이고 무릎을 굽히면서 받습니다. 또 신문지 공을 친구 얼굴이나 몸에 던지면 안 되겠죠? 자, 연습이 끝났으면 까치야 까치야 놀이를 해볼까요? 두 사람이 짝을 지어 공을 던지는 중강새 역할과 공을 받는 까치 역할을 정합니다. 중강새가 까치야 까치야 헌니 줄게 세이다오 라고 외치면서 신문지 공을 던지면 까치는 예쁜 이 줄게 라고 대답하며 신문지 공을 바구니로 받습니다. 친구와 함께 호흡을 맞춰 정해진 시간 동안 신문지 공을 바구니에 많이 넣습니다. 중강새가 신문지 공을 다 던지면 역할을 바꾸어 놀이를 계속합니다. 까치야 까치야 놀이 정말 재미있겠죠? 여러분도 해보세요.